얘기 들으니까 그냥 딱 듣고 나서 이 친구는 진짜 소설가 창작자였다면 더 잘했을 거다라는 생각이고요.
아, 어,
돈봉투 부스럭거리는 소리까지도 그대로 녹음되어 있습니다.
현장에서 고스란히 뭐가 나왔다고 지금 이 친구는 돈봉투 부스럭 소리 났다고 했는데 이거는 사실 들리지도 않는 잡음을 갖고 이제 장난을 친 건데 일단 이 사건에 관련된 당사자가 이제 그 박우식이라는 사람의 부인 아니, 부인이 이제 재판에 나와서 뭐라 그러냐면 자기가 무슨 이 잡음 소리가 뭐냐 직직직거리는데 그랬더니 이거는 저 핸드백에서 대봉투를 꺼내는 잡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아, 아, 대봉투. 네,
또 이제 검찰은 저 검찰 조사 과정이나 그리고 재판 과정에서 돈봉투 소리에 대해서 언급하거나 거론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이 친구가 어떻게 돈봉투 부- 부속 소리 나는 얘기라는 걸 소설가도 아니고 창작자도 아닌데 이렇게 만들었는지 이, 이 친구가 나를 아주 완전히 나를 때려잡으려고 작정하지 않았다면 이게 미친 사람 아니에요.
오, 음. 음.
미치지 않고서는.
아, 재판정에서 돈봉투 얘기가 진짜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예, 제정신이라면 제정신이라면 난 이 친구는 지금 하는 거로 봤으면 이건 거의 정신병자다.
아,
압수수색이 이제 들어와서 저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죠. 봉투째 있었어요. 그러니까 돈이 든 부의금째로 있었는데 이거를 모두 하나씩 꺼내갖고 얘네들이 고무줄 고무줄을 가져왔나 안 가져왔나 뭐 고무줄로 근데 어떻게 고무줄을 찾았는지 고무줄로 이만큼 묶었더라고요.
아, 아, 네.
그걸 찍어갖고 집에서 돈 뭉치 나왔다.
아,
이렇게 하니까 나는 사실상 그때부터는 도둑놈 된 거잖아요.
대법에서
압수물 반환을 받으셨을 거 아니에요.
압수를 돈은 반환을 받았는데요. 우리
봉투가 어디 갔냐? 봉투.
봉투, 봉투, 봉투.
봉
예.
만약에 진짜 말씀대로 그렇죠. 부의금 봉투에 있는 걸 돈만 빼서 그 돈을 사진 찍고 마치 이제 어, 현금 뭉치가 음.
그리고 조작이지.
발견된 것처럼 예.
그렇지.
언론 플레이를 하고 그리고 부의금 봉투 봉투는 아, 증거 목록에서 빼버렸다고 하면 증거를 조작한 거지.
조작이지. 그래서 봉투가 중요하다는
네.
그죠 대박.
거예요. 그리고 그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사월 총선을 앞두고 컷오프 됐습니다. 그 때문에 그 지역구에 누가 당선됐냐? 조정훈이가 당선됐어요. 리박스쿨 조정훈.